바로 오늘 팩트전쟁 토론 시나리오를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그대로 읽었네요. 예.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홍준표 대표님과 우리 정우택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의원님들 그리고 또 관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황리에 이렇게 토론회를 할 수 있도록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그 안보 지킴을 위해서 또 방송 언론 장악 저지를 위해서 국회를 보이코트를 하면서 지금 우리가 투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 방송 장악 저지 투쟁위원회 위원장을 맡기 전에 전 위원장이시던 우리 강유상 위원장님께서 이 토론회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유상 전 위원장님과 그리고 또 간사 맡고 있는 우리 민경욱 의원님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근데 우연찮게 아주 시의적절한 토론회가 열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팩트 전쟁, 이 팩트라는 이 부분은 진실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더 확대해서 얘기하면 정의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좌파들은 특히 이 문재인 정부 들었으면서 방송과 언론을 장악을 하려고 하고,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는 오늘 이 토론회에서 많은 그런 사례들이 나오겠지만은 서울대 팩트 연구소를 네이버고 이렇게 연대를 내서 연구소를 만들어서 문제점이 있다, 논란이 있다 하는 그런 부분들은 거기에서 필터링을 한다라는 그러한 그런 핑계로 해서 또 다른 왜곡된 그러한 진실을 왜곡하는 이러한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 때도 오늘 토론회에서 많이 나오겠지만은 그런 사례들이, 여기 홍준표 대표님 대선 후보일 때도 그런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방송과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는 이런 음모를 저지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커다란 몸체를 저지하는 거고, 이 팩트 전쟁을 통해서 지금 왜곡된 진실을 호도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저지하는 것은 눈과 기와 또 정신을 흐리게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저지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론회에서 많은 그러한 사례들을 짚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까 하는 이런 부분들을 논의하고 하는 귀중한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장악 저지 투쟁위원장으로서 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정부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내로남불의 그런 정부인데 거기다 저는 한마디를 더, 한 단어를 더 붙이고 싶습니다. 모렴치한 그런 정부다. 지금 그 방송 장악을 하는 그런 음모를 피면서 참 교묘하게 좌파 노조를 부추기고 그리고 대통령 연기만 피우고 또 그 중간에서 방통위원장이 또 역할을 하고 그리고 또 실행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고용노동부를 이용하고 그러면서 국민들께는 방송에 대한 공영방송에 대한 공정성과 독립성을 위해서 자기들이 한다고 하면서 실은 좌파 노조가 방송을 장악해서 노영방송을 통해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또 판단을 헷갈리게 하는 그러한 자기들의 그런 색깔, 자기들의 노선, 이러한 부분들을 국민들한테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국가 안보 다음으로 중요하다 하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그래서 하여간 저희 당이 당 대표님과 원내대표님을 비롯해서 함께 지금 싸우고 있는데 끝까지 단결하고 또 화합하고 결속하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부분을 다 바친다라는 그런 각오로 같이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함께해 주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당에서 이제 팩트체크 이게 토론회 한다고 해서 제가 왔습니다. 지난 대선 때 언론사에서 처음에 팩트체크 하는 걸 보면서 제 말은 뭐 95% 사실이다. 또 모 후보 말은 절반이 거짓말이다. 처음에는 그래 보였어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상해지기만은 선거 끝나니까 내 말이 한 65%가 거짓말이라고 어느 대학 연구소에서 또 이야기해요. 비근한 예로 녹조가 왜 발생하느냐. 내 환경노동위원회 5년을 있었습니다. 환경노동위원장도 했습니다. 이 녹조라는 것은 질소와 인이 함유된 생활하수와 축산 폐수가 지천에서 비점 오염원이 지천에서 모여서 본류로 흘려들고 고온다습한 기후와 만날 때 녹조가 발생합니다. 예컨대 4대강을 가둬놨기 때문에 녹조가 발생한다. 왜 그 주장이 엉터리인가? 내 소양강 댐의 예를 들었어. 소양강 댐이 1년에 평균 232일이 갇혀있다. 그러면 녹조가 창궐해야 됩니다. 근데 소양강 댐에는 녹조가 없습니다. 얼마 전에 녹조 창궐을 한다고 발표가 된 대청댐 같은 경우에는 이건 댐 건설 초기부터 녹조가 있었어요. 왜 녹조가 있냐? 보은, 옥천, 영동, 문의 그 지역의 축산 폐수가 정화 없이 밀려듭니다. 대청댐 생긴 초기에 내 청주지검에서 검사를 했는데 여름철만 되면 댐 전체가 파랬어요. 그래서 녹조 발생 원인이 그게 아니다. 유속과 녹조 발생은 관련이 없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 나와 있는 예, 2013년도 8월에 박근혜 정부의 윤성규 환경부 장관이 함안 창녕보에 와서 4대강 보건설로 인해서 유속이 저하된 것이 틀림없다. 유속 저하가 녹조 발생의 원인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가는 날 같은 날 MBC에 내 경남지사님이 똑같은 시각에 내 인터뷰를 했어요. 장관이 무지하다. 내 인신공격을 해서는 미안하지만 환경부 과장 정도 한 경력밖에 없다. 그래서 장관이 좀 무지하다. 녹조 발생 원인은 그것이 아니다. 자세히 설명하고 그 뒤로부터 윤 장관이 여름철에 녹조 발생한다고 4대강 보타령을 한 일이 없어요. 여기 또 보면 선거 끝난 뒤에 보니까 참 우리나라에 대표하는 모 대학에서 여기 써놓은 거 보니까 이제 내 좀 모 대학은 우리나라 최고 수준의 대학이 아니라 봉숭아 학당에 불과하다. 이 아마 발제자가 써놓은 건데 이게 저는 토론회 할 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보고 거짓말했다. 참 어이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설사 잘못 알은 것이 있으면 나는 즉시 즉시 사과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모 대학에서 선거 끝나고 팩트 체크한다고 해놓은 거 보면 전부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꾸로. 이것이 지난 대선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지방선거에도 똑같이 이런 횡포를 자행할 수 있기 때문에 네이버나 다음이나 그리고 이런 엉터리 연구소 같은 이런 데서 앞으로 이런 발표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팩트체크 점검하는 그런 회의가 될 것으로 봅니다. 앞으로 이 점은 언론기관이나 양심을 갖고 좀 자중해 줬으면 합니다. 노무현 정부, 김대중 정부가 70억 달러를 북에 퍼줬다. 그 이야기를 했을 때 현금 39억 달러를 퍼줬기 때문에 거짓말이다. 그렇게 판정을 해놨어요. 근데 현물 29억 달러 준 거는 그거는 준 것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쏙 빼고 현금 39억 달러 지원했기 때문에 홍준표가 거짓말했다. 그래 판정을 해요.
이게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대학에서 한 보고서입니다. 아무리 선거가 성자의 게임이라고 하지만 거짓말도 성자가 하면 참말이 되는 세상은 그런 세상이 돼서는 안 되겠죠. 오늘 토론회를 계기로 다시는 이런 엉터리 없는 짓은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오늘 토론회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우리 당의 방송장악저지투쟁위원회에서 좋은 개최를 해주셔서 우리 김태흠 위원장님 또 우리 민경욱 간사님을 비롯한 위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팩트 전쟁하니까 우리는 전쟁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5천만 인질을 핵의 인질로 잡혀갈 가능성이 있는 데 대한 우리 핵전쟁의 위협에 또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또 팩트 전쟁으로 해서 선거의 모든 것을 왜곡시킬 수 있는 이러한 작태들이 벌어진 것을 한번 우리가 다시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도 잘 아다시피 언론하면 저는 직필정론이란 말이 생각이 납니다. 앞에 직자도 물론이고 가운데 정자도 어떤 의미냐면 우리 언론은 공정성을 갖는다는 의미를 저는 갖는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언론이 지금 이 공정성과 어떤 독립성, 중립성에서 멀어져 가는 것은 이것은 집권한 사람들의 어떤 세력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이 문재인 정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방송 정책을 총책임질 방통위원장, 어떤 사람을 앉혔습니까? 그 5대 비리 원칙에, 배제 원칙에 전관왕을 한 사람을 앉혀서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이 사람이 된 뒤에 한 행동은 공경하게 공영방송 임원진 교체를 운운하고 다녔습니다. 또 민주노총의 계열인 공무원 노조의 명예회원으로 또 가입을 했습니다. 이런 사람한테 공영방송의 중립성, 공정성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넌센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기대할 바가 뭐냐? 그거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한테 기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밖에 나와서 국회 일정에 참여하지 않는 것도 이유는 간단한 것입니다. 대통령이 저희들이 갖고 있는 이런 의구심에 대해서 절대 이 정권은 공영방송 장악에 어떤 조금이라도 의도가 없다. 그런 음모가 없고 그것을 실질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것을 실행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저희들이 나흘째 이런 국회 일정을 무시하고 나와서 이렇게 어려운 외로운 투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이것에 대해서 이런 방구 얘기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 어느 독재자라도 공영방송 우리가 장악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희들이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이 공영방송에 대해서 공정성을 유지하겠다는 이 언급이 이렇게도 하기가 어려운 것인지 저는 답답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이 팩트 checking을 통해서 정말 팩트 체크가 제대로 되고 있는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말씀을 하고 나갔지만 홍 대표 입장에서는 지난번에 4대강 녹조 문제 아마 토론회 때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 녹조에 대해서 그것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것에 대해서 모 신문이 그것은 대체로 문재인 후보가 얘기한 것은 대체로 사실이다. 이 보고 언론에서 나온 걸 갖고 서울대학교에서 이것이 후보자가 대체로 홍준표 후보가 얘기한 것은 사실이 아니고 문재인 후보가 얘기한 것은 대체로 사실이라는 이러한 그 확대 해석을 함으로써 절대적으로 팩트 checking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서울대학이 잘못된 일을 저지르는 것을 저희들이 봤습니다. 이제 오늘 이 말 자체가 팩트 전쟁인 것처럼 우리 fact checking이 정말 팩트 체크인지 팩트 왜곡인지 어떠한 형태로 이거를 왜곡시키고 있는지를 오늘 이상로 회장님의 말씀의 발제를 통해서 그런 사례를 우리가 확실하게 들여다보고 이것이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또 악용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사전에 분명한 인지를 하고 가는 것이 오늘의 자리의 의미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경환 변호사님 또 심재철 교수님, 장상경 우리 국장님 오셔서 또 토론회를 해주셔서 이 자리가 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팩트 체크, 이 전쟁과 함께 이 문재인 정권의 언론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유지해 나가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 시간 귀한 시간을 갖고 앞으로도 이 문재인 정부가 절대 언론 장악을 통해서 이 자유민주주의를 말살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자유한국당이 제동을 걸고 제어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여러분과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좋은 토론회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오늘 팩트 전쟁 토론 시나리오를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그대로 읽었네요. 예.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홍준표 대표님과 우리 정우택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의원님들 그리고 또 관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황리에 이렇게 토론회를 할 수 있도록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그 안보 지킴을 위해서 또 방송 언론 장악 저지를 위해서 국회를 보이코트를 하면서 지금 우리가 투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 방송 장악 저지 투쟁위원회 위원장을 맡기 전에 전 위원장이시던 우리 강희상 위원장님께서 이 토론회를 준비를 방송 장악 저지 투쟁위원장으로서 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정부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내로남불의 그런 정부인데, 거기다 저는 한마디를 더, 한 단어를 더 붙이고 싶습니다. 모렴치한, 아주 모렴치한 그런 정부다. 지금 그 방송 그 장악을 하는 그런 음모를 피면서 참 교묘하게 좌파 노조를 구축히고, 그리고 대통령 연기만 피우고, 또 그 중간에서 방통위원장이 또 역할을 하고, 그리고 또 실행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고용노동부를 이용하고, 그러면서 국민들께는 방송에 대한 공영방송에 대한 공정성과 독립성을 위해서 자기들이 한다고 하면서 실은 좌파 노조가 방송을 장악해서 노영방송을 통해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효상 전 위원장님과 그리고 또 간사 맡고 있는 우리 민경욱 의원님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근데 우연찮게 아주 시의적절한 토론회가 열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팩트 전쟁, 이 팩트라는 이 부분은 진실이고 또 어떻게 보면은 더 확대해서 얘기하면 정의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좌파들은 특히 이 문재인 정부 들었으면서 방송과 언론을 장악을 하려고 하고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는 오늘 이 토론회에서 많은 그런 사례들이 나오겠지만은 서울대 팩트 연구소를 네이버고 이렇게 연대를 내서 연구소를 만들어서 문제점이 있다, 논란이 있다 하는 그런 부분들은 거기에서 필터링을 한다라는 그러한 그런 핑계로 해서 또 다른 왜곡된 그러한 진실을 왜곡하는 이러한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 때도 오늘 토론회에서 많이 나오겠지만은 그런 사례들이 여기 홍준표 대표님 대선 후보일 때도 그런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방송과 언론을 장악하려고 하는 이런 음모를 저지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커다란 몸체를 저지하는 거고, 이 팩트 전쟁을 통해서 지금 왜곡된 진실을 호도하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저지하는 것은 눈과 귀와 또 정신을 흐리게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저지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론회에서 많은 그러한 사례들을 짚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까 하는 이런 부분들을 논의하고 하는 귀중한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또 판단을 헷갈리게 하는 그러한 자기들의 그런 색깔, 자기들의 노선, 이러한 부분들을 국민들한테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국가 안보 다음으로 중요하다 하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그래서 약간 저희 당이 당 대표님과 원내대표님을 비롯해서 함께 지금 싸우고 있는데 끝까지 단결하고 또 화합하고 결속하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부분을 다 바친다라는 그런 각오로 같이 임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함께해 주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당에서.